안녕하십니까, 회한사도입니다. 예, 오늘은 어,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 공식에 대해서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찍는 장소가 산이라서 내가 뭐 보고 하거나 뭐 듣고 하거나 뭐 이렇게 단서 잡을 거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, 제가 뭐 중복해서 같은 걸 외우거나 뭐 빠뜨리거나 그럴 수는 있는데 뭐 하는 말 나오는 식이 틀리거나 그럴 경우는 잘 없을 겁니다. 예전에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좀 빠져먹거나 이럴 수는 있지만 뭐 중복돼서 외우고 뭐 근데 이제 뭐 틀릴 일은 잘, 잘 없을 겁니다. 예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 제곱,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제곱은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 제곱, 어, 괄호 열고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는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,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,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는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, 괄호 열고 x 플러스 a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b 괄호 닫고는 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x 플러스 ab, 괄호 열고 x 플러스 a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b 괄호 닫고는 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x 플러스 ab, 그다음에 어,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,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, 그다음에 어, 괄호 열고 x 플러스 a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b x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c 괄호 닫고는 x 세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괄호 닫고 x 플러스 abc, 괄호 열고 x 플러스 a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c 괄호 닫고는 x 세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괄호 닫고 x 플러스 abc, 괄호 열고 x 플러스 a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x 플러스 c 괄호 닫고는 x 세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괄호 닫고 x 플러스 abc, 그다음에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삼에이 제곱 b 플러스 삼에이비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삼에이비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삼에이 제곱 b 플러스 삼에이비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삼에이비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제곱 b 플러스 삼에이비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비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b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어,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. 그다음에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괄호 열고 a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아, 아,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괄호 열고 ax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cx 플러스 d 괄호 닫고는 ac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d 플러스 bc 괄호 닫고 x 플러스 bd 어, 괄호 열고 ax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cx 플러스 d 괄호 닫고는 ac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d 플러스 bc 괄호 닫고 x 플러스 bd 괄호 열고 ax 플러스 b 괄호 닫고 괄호 열고 cx 플러스 d 괄호 닫고는 acx 제곱 플러스 괄호 열고 ad 플러스 bc 괄호 닫고 x 플러스 bd. 그다음에 어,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괄호 닫고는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괄호 닫고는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어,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괄호 닫고는 어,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어, 어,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b 제곱 괄호 닫고는 a 네 제곱 플러스 a 제곱 b 제곱 플러스 b의 네 제곱 a 제, 아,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는 a 네 제곱 플러스 a 제곱 b 제곱 플러스 b의 네 제곱 괄호 열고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네 제곱 괄호 닫고 괄호 열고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괄호 닫고는 a 네 제곱 플러스 a 제곱 b 제곱 플러스 b의 네 제곱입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